포기하고 싶었어요. 포기하고 싶었는데 때문에 참았습니다. 제가 군대를 좀 늦게 갔는데 노땅이 힘들었어요. 애들한테 쪽팔림 당하기 싫어서 참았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훈련이 다 끝나요.
아시겠어요?
아 맞다. 그리고 한 일주일 정도인가 며칠 지나면 이제 편지를 받아요. 편지를 받는데 진짜 군인 이제 훈련병 분들에게 편지가 진짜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곰신분들 아니면은 예비 부모님분들은 이제 편지를 진짜 많이 써주시면은 이제 훈련병 분들이 겁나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 아무튼 편지 받을 시점에 아마 이제 훈련병 분들이 전화를 할 겁니다. 어머니한테 전화를 할 거예요. 어머니 전화해가지고 뭐 1541 collect call 해가지고 엄마 번호 찍어가지고 딱 받아요. 받으면 엄마 하면 오 교육아 이러면은 이제 상대방 통화 수락을 기다리는 중입니다 하면 이제 딱 수락됐어요. 수락되면은 엄마가 교육아 하면 엄마 하면서 좀 눈물 진짜 바로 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남자니까 참았습니다. 거기 진짜 우는 사람 겁나 많았어요. 진짜 뭔가 힘들고 훈련소에서 이제 외톨이죠. 이제 가족이 없는 상태로 혼자서 이렇게 하니까 되게 힘들어가지고 부모님 목소리 들으면은 바로 울컥해가지고 눈물 저 나올 뻔 했는데 참았습니다. 남자잖아요.
인정.
근데 우는 사람 진짜 많았어요. 이제 바로 이렇게 해서 이악 물고 밥 잘 먹고 있고 훈련 잘하고 있어요. 건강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빠 엄마도 건강하세요. 전화를 이제 더 하고 싶은데 조교님들께서 시간 끝났다 빨리 끊어! 막 이렇게 합니다. 진짜 막 소리 질러요. 빨리 끊어 하면 엄마 이제 전화 끊어야 돼요. 다음에 또 전화할게요. 사랑해요. 하고 이제 끊습니다. 모르는 번호 전화 올 겁니다. 그거 보이스피싱이라고 안 받으시는 분들 있을 텐데 그러면은 진짜 훈련병 분들의 마음이 상처가 가니까 일단 받으세요. 일단 받고 훈련병 아니다? 그럼 보이스피싱일 경우가 크니까 받지 마세요. 근데 만약에 전화 연결 안 됐으면은 어떻게 해서라도 한번 전화 연결 해주게끔 다시 합니다. 간부님께서 부모님께 따로 연락해서 그 번호, 어떤 번호, 언제 시간에 전화를 할 테니까 받아달라 이렇게 다시 얘기를 할 거니까 전화 연결 안 됐더라도 다시 할 수 있는 기회 있을 거니까 너무 걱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어요?
보통 이제 훈련소에서 뭐가 제일 재밌냐면은 이제 종교 가는 날, 종교에서 이런저런 얘기, 이런저런 노래 듣는 거가 겁나 재밌고, 또 뭐가 재밌냐면은 조교님들 따라하는 게 제일 재밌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조교님들 어떤 조교님 있으냐면 목소리를 따라하죠. 목소리가 예, 훈련병 거기서 뭐 하는 거냐 막 이런 그 조교님 있었어요. 그럼 그런 걸 따라해요. 그런 걸 따라하면 이제 옆에 이제 동기들이 <laughs> 이렇게 웃어요. 웃다가 근데 갑자기 또 조교님이 딱 눈 마주쳐요. 야, 너 뭐 하냐? 왜 웃어? 나와. 그래가지고 바로 또 얼차려. 이렇게 팔을 이렇게 합니다. 여기 이제 하나 하면 이 상태잖아요. 하나 하면 이 상태로 그냥 그대로 냅둬요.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왜 내려가, 왜 내려가. 이 상태로 그냥 계속 있으라고 하는 이게 제일 힘들어요. 얼차려 중에서. 이거 걸리면은 좆됩니다. 조교님들 따라하는 게 가장 큰 낙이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청소 시간, 또 밤 되면 청소 시간이 있거든요. 청소 시간에 한 번은 제가 어떤 청소를 하다가 갑자기 뭐가 서 있는 거예요. 그럼 잠깐 읽었는데 조교님 갑자기 옆에 와가지고 야, 뭐하냐? 참교육 훈련병? 이렇게 했더니 엎드려. 해가지고 바로 또 엎드리고 얼차려 받고 그랬습니다. 정해진 시간에는 정해진 것만 해야 됩니다. 그래야 안 혼나요. 그다음에 어찌저찌 하다가 이런저런 훈련 받고, 그다음에 또 시험 보잖아요. 특기 시험? 그게 한 2주째인가 3주째 정도에 볼 거예요. 특기 시험, 특기 이제 갈리는 거. 그 시험 보고 발표가 나오죠. 나 어떤 특기다, 나 어떻게 특기다. 근데 웬만해서 한 3분의 1 정도는 다 헌병이에요. 다 헌병. 헌병 걸린 친구들은 <laughs> 이럴 거고, 나머지 좋은 자대 받은 사람들은 아싸 하면서 이럴 거고. 그거 특기 학교 하고, 그다음에 병영생활 지도점검인가 그거라 해가지고 총 훈련소 점수라고 하죠. 그것도 시험을 보는데 이 시험 잘 봐야 나중에 좋은 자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거 특기학교 얘기는 내가 다음에 다시 알려드릴 테니까, 이렇게 시험 보고 뭐 성적을 받고 어찌저찌 하다가 수료식을 합니다. 이제 5주차, 5주가 지나면 이제 수료식을 하는데, 수료식 하기 전쯤에 다음 기수 훈련병들이 와요. 다음 기수 훈련병들이 와가지고 이제 우리가 받았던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제 후임들 밥을 써줘요. 밥 써주면서 <laughs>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럴 거예요. 예비 이제 공군 친구분들은 다 진짜 그럴 겁니다. 진짜로. 후임들 만나고 한 며칠 지나고 수료식을 합니다. 이제 여기저기 이제 그 동기 호실 동기들한테 야, 그동안 고생했다 진짜. 야, 그래서 야, 꼭 가서 자대 가서도 꼭 가서 연락하자. 연락하자. 절대 연락 안 합니다.
인정.
간간히 하긴 하는데 웬만해서 잘 안 합니다. 동기 친구들한테 잘 지내라 어째라 하면서 또 수료식을 맞이하죠. 2박 3일 수료식을 맞이하고 휴가를 나갑니다. 휴가를 나가가지고 이제 애들 만나는데 애들이 이제 모자 쓰고 만나잖아요. 애들이 모자 맨날 벗겨. <laughs> 빡빡이 새끼 빡빡이 새끼 하면서. 근데 애들한테 해줄 얘기가 군대 얘기밖에 없지. 우리 여기에서 어떤 조교가 이랬다? 그 다음에 우리 동기 중에서 어떤 애가 이랬다? 근데 군대 안 갔다 온 친구들은 어쩌라고. 이제 군대 갔다 온 친구들은 <laughs> 짬지 새끼 막 그러면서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여러분들 군대 얘기 웬만해서 하지 마세요. 무시당하거나 놀림당합니다. 아무튼 2박 3일을 보내는데 2.3초라고 하죠. 금, 토, 일. 일요일날 다시 이제 특기학교로 복귀를 하죠. 특기학교는 제마다 다 다릅니다. 2주 교육이 있는 곳도 있고 3주 있는 데도 있고 4주 있는 데도 있고 뭐 5주 있는 데도 있고 막 그래요. 그거는 내가 정확히는 제가 잘 모릅니다. 저는 헌병 나왔기 때문에, 군사경찰 나왔기 때문에 2주밖에 안 했었는데 특기학교에서 자대 배치를 받죠. 그거 특기학교에 관한 내용은 다음 영상으로 돌아와서 썰을 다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공군 썰로 돌아와가지고 너무 너무 재밌게 공군 얘기를 풀었네요. 다음 영상, 다음 이제 특기학교 영상, 그것도 원래 올렸었는데 내려간 상태여가지고 다음에 특기학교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됨에 감사합니다. 아무쪼록 다음 영상에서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